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핫이슈 조영구입니다. 요즘 감기들 안 걸리고 건강하시죠? 네, 저는 요즘 감기 때문에 고생 많이 하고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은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 대기가 건조해지고 일교차가 심해지는 11월은 눈 건강을 잃기 쉬운 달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안구 건조증으로 내원하는 환자가 급증하는 시기도 지금이라고 합니다. 충분한 휴식으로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눈 건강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바쁜 현대인들에게 이조차도 어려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의 경우 아연 함량이 높은 해조류, 현미, 보리 등 잡곡류를 자주 섭취하면 좋다고 하고요. 특히 또 달걀과 오메가3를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성인의 경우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안구의 예민함을 줄여주고 눈의 피로와 뻑뻑한 느낌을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눈에 좋은 영양소 섭취하면서 안 질환을 미리 예방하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의 트렌드핫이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외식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아이템이 있다면 바로 짬뽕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렇게 쌀쌀한 날 짬뽕 한 그릇 먹으면 아주 몸에서 열이 나면서 기분까지 좋아지는데요. 자, 짜장면과 함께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즐겨 먹는 면 요리인 짬뽕이 전문점을 통해 새롭게 거듭나고 있다고 합니다. 짬뽕 특유의 얼큰함과 개운한 맛 있죠. 자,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맛에 잘 맞아 요즘 호황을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 곳이나 가자니 진정한 짬뽕 맛집 찾기가 복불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맛있는 짬뽕 찾는 분들에게 맛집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야말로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짬뽕집인지 만나보겠습니다.
경기 및 계절 연령층에 상관없이 남녀노소 누구나에게 사랑받는 메뉴 짬뽕. 짬뽕 하나로 창업시장에 도전장을 내민 곳이 있다. 신선한 조개와 홍합, 산낙지 등 각종 해산물을 듬뿍 넣어 푸짐한 양과 최고의 맛으로 소비자의 입맛 확 사로잡은 짬뽕 전문점을 소개한다. 남다른 풍미와 탄탄한 수요층으로 인천에서 소문난 짬뽕 맛집. 그 인기 비결을 알아보기 위해 가게를 직접 찾아가 봤다. 소문대로 이미 가게 안은 인산이네. 대체 이 집 맛의 비결이 무엇이길래?
저희는 수타짬뽕 전문점으로서 살아있는 활조개를 이용한 특별한 메뉴를 선보여 고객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특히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짬뽕 메뉴를 제공하기 위해 위생에 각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덕분에 많은 사람에게 맛을 인정받았고 이는 탄탄한 수요층을 만들어냈습니다.
해산물의 경우 매장 내 수족관에 비치해놓고 메뉴를 만들 때마다 꺼내 사용하고 있어 손님들이 믿고 신선한 해물을 맛볼 수 있다. 또한 짬뽕에 들어가는 면 모두 수타로 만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활조개와 해산물로 짬뽕을 즉석 조리해 신선도는 물론이고 맛이 탁월하다.
저희 매장의 전 메뉴는 순수 국내산 재료만으로 조리하고 산지 직거래를 통해 유통 단계를 대폭 축소해 놓았습니다. 그로 인한 점주님의 수익률 상승, 손님에게 질 좋고 푸짐한 양을 제공해 드리므로 2중, 3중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메뉴판상의 사진과 별반 다를 것 없이 실물을 보면 두 분 드셔도 남길 만큼 푸짐하게 음식이 제공된다는 점, 이 점이 저희 매장만의 장점입니다.
조개 수타 왕짬뽕, 낙지 수타 면제비 왕짬뽕, 모든 버섯 왕짬뽕, 삼선 짬뽕밥 등 재료만 바뀔 뿐 메뉴는 짬뽕이라는 점.
저희 짬뽕은 수타면으로 제공해 쫄깃한 맛을 살렸으며 생조개가 주재료인 수타 왕짬뽕, 산낙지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는 수타 면제비 왕짬뽕 등이 인기 메뉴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저희 업체에서 십수년간의 연구와 개발로 끈질기게 이뤄낸 경쟁력 있는 주력 상품이자 노하우의 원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만들어도 음식 맛이 동일하도록 저희만의 특화된 양념으로 즉석 조리 제공하여 항상 동일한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곳의 짬뽕 가맹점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매장 운영 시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곳만의 특제 짬뽕 양념, 그리고 독창적인 조리법과 레시피로 요리 기술자가 아니어도 조리가 가능해 주방 인건비 30% 절약 효과를 볼 수 있다. 수타면 방식 운영 시 중국 현지의 수타 기술자를 직접 조달해줘 인건비 50% 절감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
기존 직영점 및 가맹점의 경우 경영 악화 및 종목 선택 실패로 폐업한 매장을 인수하여 대박 행진 중이며 매장 평수와 관계없이 지역 특수성에 맞추어서 맞춤형 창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만의 시스템으로 재료비 절감, 인건비 절약, 그리고 오토 매장 운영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맛과 양, 그리고 양질의 서비스로 손님이 100% 만족해 본점 운영 오픈 시 매장 매출만 대박 행진을 벌였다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곳에 짬뽕 가맹점을 열고 싶어 문의가 폭주하고 있다.
각 분야에 최적화된 전문 인력들이 창업 준비 단계부터 매장 운영 안정화까지 사소한 부분 놓치는 점 없이 관리해 드립니다. 이미 오랜 시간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창업주께서는 저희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만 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러한 노하우를 창업주께 가감없이 제공할 것이며 이는 창업주께서 어려움 없이 매장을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될 것입니다.
널찍한 테이블로 가족은 물론 연인과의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맛과 위생으로 고객에게 신뢰감을 준다는 점도 이곳만의 경쟁력이다.
가장 중요한 초기 투자 자금에서 비용을 절약할 수 있도록 인테리어부터 매장 오픈까지 타 가맹점포의 40평형대 매장 오픈에 소모되는 비용으로 60평형대의 매장을 구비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창업 절차는 계약 후 시장 분석, 매장 선정, 초기 경비 파악 후 조리 교육과 서비스 교육을 진행해 오픈 시 차질이 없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자가 창업 진행 시 비용이 부족할 경우 본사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국민 인기 메뉴 짬뽕으로 시원하고 든든하게 배도 채우고 또 확실한 아이템과 준비된 시스템을 갖춘 짬뽕 전문점으로 성공 창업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
짬뽕은 중국 음식이 아닌 한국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짬뽕을 세계 다른 나라에서도 하나의 음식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아울러 국내 브랜드에서 만족하지 않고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열정을 쏟겠습니다. 창업, 저희가 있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도전하십시오.
네, 오늘 조영구가 준비한 트렌드 핫이슈 소식들 잘 보셨나요? 자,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10도 이상 커지면서 감기 같은 호흡기 질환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항문 쪽 질환, 즉 치질 환자도 날씨가 추워지면서 급증하고 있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항문이 추위에 노출되면 피부와 근육이 수축하고 이는 모세혈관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치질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유, 저도 치질 때문에 <laughs> 고생을 많이 해서 수술했는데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치질 예방법을 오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사과 한쪽을 지속적으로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변기에 오래 앉아 있지 않고 정확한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배변 습관을 들이는 게 좋다고 합니다. 또한 좌욕을 자주 해주는 등 적절한 관리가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항문 주위는요, 항상 따뜻한 물로 청결해야 하며 특히 향이 나지 않는 비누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날씨가 춥다 보니까 자, 건강들 많이 신경 쓰실 텐데, 자, 오늘 트렌드 핫이슈가 준 건강 정보도 여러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이슈의 조영구였습니다.